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빛이 스며드는 공간 루스인으로 인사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서은경이고요.
저는 함께하는 쇼호스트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니 2026년 새해가 밝았는데 약간 이럴 때 아까 올해 새로 결심을 또 다짐하기도 하잖아요.
우와. 그쵸, 그쵸.
근데 어떤 결심을 다시는지 모르겠지만 올해는 약간 저도 꿈 중에 하나가 올해는 좀 넓은 집으로 이사 가서 제대로 된 소파 하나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들더라고.
네. 맞아요.
네.
사실 거실에 딱 들어왔을 때 그 빛이 스며드는 공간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소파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 소파가 우리 집의 얼굴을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딱 봤을 때도 굉장히 고급진 소재부터요.
네. 네.
정말 좋은 그 소재로 만들어야 하는데 오늘은 저희가 굉장히 특별한 브랜드의 소파를 가지고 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진짜 뭐 친구 집에 집들이를 간다든지 신혼집에 인사를 간다든지 했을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그 집의 소파고 그 소파가 그 집의 얼굴이기도 하면서 진짜 이 집 조금 소파에 투자를 했네?
맞아요. 네.
약간 이런 게 약간 정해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가격 부담은 저희가 오늘 싹 낮춰드릴 거고, 그치만 오래 앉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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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한 그런 소파를 준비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따라오신다면 너무나 후회 없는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루스인이라는 브랜드부터 제가 잠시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사실 우리 20년 동안요, 가구 쇼룸을 운영하시던 대표님이 직접 만든 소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 어쩐지.
네, 그렇죠. 이게 안목 자체가 우선 다르고 뭐 수입 제품이라든지 소재라든지 이런 부분들 굉장히 잘 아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대표님이 직접 이제 돌아다니시면서 이 원단부터 여기 안에 있는 내장재부터 이 모든 것들을 전부 다 하나하나 초이스해서 만든 상품이다 보니까요.
네. 네.
굉장히 받아보시는 분들의 고객 만족도가 크다고 해요.
네.
네.
아무래도 확실히 이것저것 20년이나 보셨으면은 안목이 아무래도 다르겠다.
맞아요.
왜냐면 10년이면 강산도 변하는데 두 번 이상 바뀌신 거니까 직접 이것저것 다 보시다가 이제는 내가 많은 고객들의 니즈를 한번 들어보고 이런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면 좋겠다 해서 만든 브랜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고, 특별히 저는 놀란 게 오늘 일단 이렇게 고급스럽고 이렇게 관리도 쉬운데 전 가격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저희가 지금 가격 자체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오늘 안내해 드릴 건데 지금 보여드리고 저희가 앉아 있는 건 가죽입니다.
네.
가죽 소재입니다.
맞습니다.
자, 요거 말고 저희가 패브릭 소재가 하나 더 있어요.
네.
요 두 가지를 같이 소개해 드릴 건데 자, 지금 보신 요 가죽과 패브릭 가격이 어머 이렇게 딱 만져봐서 굉장히 한 200만 원, 300만 원대 할 것 같은데 사실 오늘 가격 그렇지 않잖아요.
네. 맞아. 맞습니다.
네.
근데 일단 저희가 이름이 클라우드로잖아요. 전 진짜 앉자마자 이게 진짜
네. 약간 이렇게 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약간 눕게 되고, 요즘 그 쫀득쿠키 굉장히 유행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진짜 쫀득한 느낌?
<laughs>
굉장히 구름 위에 있는 듯한 느낌이 이래서 이름이 클라우드로구나 싶어 느껴지더라고요.
원래 우리가 집에 딱 와서요. 퇴근하고 나서 그냥 가방 터덜터덜 내려놓고 신발 벗고 막 먼지 묻어 있어라고 하더라도 매트리스는 안 올라가지만 이대로 그냥 소파로 그냥 올라가 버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이대로 그냥 딱 눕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지금 소파를 구매하러 오셨거나 소파를 지금 바꾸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네. 네.
아마 우리 집에 지금 소파가 어떤지 한번 생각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처음에 겉에가 좋아서 너무 예뻐서 저렴해서 구매를 했다가 처음엔 괜찮아.
맞아.
근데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 딱 지나고부터 아마 소파가 무너지기 시작할 거예요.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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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요즘 근데 3년까지도 안 가도 1년만 써도 내가 오래 앉아있던 데가 딱 티가 나.
<laughs>
그래서 엄마가 오랜만에 와서 보면 너 맨날 여기 앉아있지, 너 맨날 여기 누워있지 싶을 정도로 가죽인데 소파가 이렇게 푹 꺼져 있는 거야.
<laughs>
그런 경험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앉았던 자리만 푹 꺼지고, 근데 가죽이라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막 시간이 지나니까 햇빛 잘 들어오는 집에 샀더니 막 소파가 까지는 거예요.
맞아. 아, 맞아.
막 푸득 떨어져요.
맞아. 가루가 떨어져.
네. 네, 이럴 때 <laughs> 여러분들, 네, 가죽이라고 했는데 청소까지 힘들다라고 하셨던 분들 오늘 들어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 루스인이라는 브랜드에서 20년의 안목을 가진 신 대표님이 직접 내장재부터 탄탄한 상품을 만들었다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는 바로 이 외장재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사용하실 수가 있지만, 네, 지금 저희가 보여드린 상품은요, 내장재까지 튼튼하게 만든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외부도 너무 예쁘지만 내부, 그러니까 속에서부터 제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한 1년, 2년, 3년 만에 꺼지는 그런 소파가 아니라 앉으면 앉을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편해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소파를 보여주세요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그럼 좀 풀 캠으로 좀 당겨주셔서 디테일 좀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저희가 지금 6인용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4인용을 구매하시면 이 중간에 코너 부분이 빠진 상태에서 이 끝에 부분이 딱 껴져서 4인용이 완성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딱 보시면은 6인용, 네, 일단 가죽 소파라고 일단 말씀드리고, 저희가 실리콘 가죽 소재이기 때문에 확실히 가죽의 고급스러움은 가져가시면서 여기에 제가 좋았던 게 우리 반려동물이나 우리 아이들이 막 포크로 찌르고 발톱으로 긁어도 스크래치 걱정도 없고요.
여기. 요렇게. 네. 오, 맞아요.
여기다 뭐 물을 흘린다든지 발수 코팅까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도 저희가 잠시 후에 한번 보여드릴 거고, 아무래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각도 자체가 110도 편안하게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고 계속 앉고 싶은 거야.
네. <laughs> 네.
정말 푹신푹신하게.
<laughs>
근데 의자가 또 너무 푹신만 해버리면 자세가 무너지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푹신한 정도 질감은 보기 어렵네요 해주셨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네.
요거 하나하나 궁금하신 점 물어봐 주시면 되고요. 너무 푹신하면 허리가 아플 수 있다는데 라고 해주셨는데, 저희의 요 지금 말랑한 정도라고 하잖아요. 그 경도 자체는 어느 정도냐면 미디움 소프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너무나 푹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희는 내장재부터 탄탄하게 받쳐드리고 굉장히 묵직한 폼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통폼 위에서 우리가 요 부드러운 느낌 어떻게 나는 거냐면, 여기에 또 마이크로파이버 솜이 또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약간 구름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안에서는 정말 탄탄하게 받쳐주는 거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진짜 그냥 잠깐 앉았을 때 그때그때 편하고 푹신한 거 끝나는 게 아니라 앉아도 앉아도 더 앉고 싶어지는, 오래오래 앉아도 편안한 제품이라고 보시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네, 저런 소파 하나 있으면 평생 소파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바로 이 평생 쓰고 싶은 소파를 만드는 비결을 저희가 알려드릴 건데요.
네.
자, 저희는 이 겉포장도 진짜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얼마 전에 저는 케이크를 샀다가요.
네.
네, 케이크를 샀다가 띠지를 딱 떼니까 너무 볼품 없어지는 거예요.
요즘 사실 그 논란이 굉장히 많이 됐잖아요.
<laughs> 맞아요.
띠지 케이크라고 해서.
<laughs>
근데 저희는 사실 속까지 제대로 채운 제품이니까.
그렇죠. 속까지 그냥 아주 딸기가 꽉꽉 차 있는 그런 케이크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이게 보이지 않는 내부에서 결정되는 소파는요, 다들 모르시는 부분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르기가 진짜 어렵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 네.
네, 소파의 품질은 여러분 이 부분부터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네, 안쪽에요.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그 프레임 위에 elastic band 그리고 스프링 자체가 받쳐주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가 그냥 뚝 하고 뛰고 여기에서 있더라도 한 점으로 받지 않고 분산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제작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보통 이제 소파를 구매하실 때 일단 디자인이 예쁜지 그리고 얼마나 푹신한지만 보시고 내부까지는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볼 수가 없잖아요.
네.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뭐 상세 페이지를 봐도 내부까지 공개하는 곳이 많이 없을 텐데 저희는 정말 투명하게 내부까지 이렇게 상세 페이지 가서 보시면 다 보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해드려서 여러분들께서 아, 이래서 사실 사람도 겉만 멀쩡한 사람이 있고 속부터 건강한 사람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사실 정말 속이 제대로 돼야 이제 코어가 튼튼해야 사람들이 여러분이 <laughs> 확실히 건강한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건강 보이는 게 아니고 진짜 건강한 사람인 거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도 똑같듯이 우리 소파도 이 속부터 제대로 채운 제품이라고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보여드리는 게요. 바로 이 탄탄한 내장재를 가지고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네.
보이지 않는 부분부터 먼저 챙기셔야 되는 게 바로 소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내장재 위쪽에요.
네.
아주 풍성하게 마이크로 화이버 솜을 저희가 아주 많이 집어넣었기 때문에 약간 그 구름 같은 느낌을 만드는 게 바로 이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와, 네.
자, 그리고 겉가죽도요. 저희 요거 꼭 보셔야 됩니다. 자, 기존 대비 저희 2배나 더 두툼한 실리콘 가죽을 저희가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우리 실제로 이제 천연 가죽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회복이 안 되는데 이 친구는 뭐 방수, 방호 이런 부분들 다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인체에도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안전한 소재인 실리콘 코팅이 되어 있는 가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실리콘 가죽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저는 루스인 제품이 좋은 게 두툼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앉으셨을 때 체감되는 그 느낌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계속 이제 이 케어가 쉽다, 관리하기가 쉽다고 좀 말씀드려서 그냥 말씀드리는 것보다 조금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오, 맞아요.
제가 미리 저희가 이제 보리차를 좀 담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가죽 소파에 흘렸을 때 이게 어떻게 이게 물을 뱉어내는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쪽에 제가 우리 <laughs> 은경님 자리에다가 네, 엉덩이가 좀 건조하실까봐 여기다가 좀 촉촉하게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쪽으로? 저는 이쪽으로 갈게요. 코너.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카메라 잡아주시면은 제가 여기다가 한번 물을 뿌려서 보여드릴게요.
오.
자, 지금 여기다가 저희 지금 가죽 소재입니다.
네.
저희 루스인 클라우드로 소파 지금 라이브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고, 자,
오!
그냥 지금 여러분 보세요.
똑똑똑 떨어져요.
그냥 쑥쑥 흘러서 그냥 가는 거예요.
네.
흡수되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뱉어내는 걸 보이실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 그냥 제가 뿌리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물을 흘리셨어요?
네네.
그때 어떻게?
<gasps>
그냥 싹싹 닦으면, 아니 이게 애초에 뱉어내는 느낌이라 저 그냥 한번 싹 닦았습니다 하고, 자, 마른 휴지 대볼게요.
네. 우와.
다시 한번 마른 휴지 바로.
야, 이거 원래 막 스며들면은 여기 축축하고 이래가지고 끈적이잖아요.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이, 네, 커피부터요.
그니까.
아이들이 토를 해도 괜찮고, 네, 아이들 토한 게 여기 막 진짜 막 스며들어 있으면 진짜 속상하거든요.
<gasps>
그리고 우리 아이가 갑자기 기저귀를 내리고 쉬를 한다든지.
맞아. 네. 아, 아찔해.
<laughs> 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관리 자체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소파를 보실 때는 여러분들 이런 거 가져가시면 진짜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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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뿐만 아니라 우리 반려동물 친구들도 실수할 수 있죠. 특히 고양이 같은 경우 뭐 헤어볼을 토한다든지 발톱으로 계속 긁는다든지, 특히 반려동물 키우시는 가정은 다 여기다가 천을 덧대고 있거든요.
고양이. 맞아요.
가죽 소파 쓰고 싶은데 이 발톱으로 긁을까 봐 못 써 하신 분들 저희 루스인으로 오신다면 발톱에서 제가 지금 손톱이 짧아서 우리 은경님께서 한번 긁어주실 수 있나요?
네.
발톱 대신 손톱으로 여기 좀 당겨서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막 당기는 게 아니고 막 긁어도 괜찮더라고요. 보세요. 여러분, 가죽 소재인데 이렇게 안심하시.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밥 먹을 때 어때요? 밥 먹다가 포크로 막 푹푹 쑤시기도 하고 막 긁기도 하고 막 긁는데, 여러분 진짜 제가 뭐 오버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도 생채기 하나 안 난 거 딱 보이시죠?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이게 두툼한 가죽이기 때문에 이렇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리콘 가죽입니다. 우리가 신소재 가죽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에코 레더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맞아요.
그렇죠. 우리 동물을 쓰지 않게끔 만든 가죽이기 때문에 더 친환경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 가죽의 장점은 기존의 인조 가죽이 벗겨지고 박리 현상이라고 해서 가루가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있거든요.
네. 네. 아, 맞아.
네, 그런 부분들 자체가 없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실리콘은 우리가 혹시 영광님 코에 혹시 실리콘 있으신가요?
그렇죠. 실리콘 말고 다른 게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아 진짜.
<laughs> 피부에 넣어도 되잖아요.
<laughs> 근데 그러니까 이게 몸에도 들어갈 수 있게끔 되게 안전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닿는 공간 자체가 우리 실리콘 가죽이라고 생각하시면은 굉장히 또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실리콘 코팅 신소재 가죽 같은 경우는요, 변색 없어요.
너무 좋다.
네, 갈라짐 없어요. 네, 물, 커피, 음료, 심지어 아기가 토를 해도 괜찮아요.
와. 아, 네.
네, <laughs> 그리고 두툼하게 저희가 만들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도 내구성 자체도 더 좋은 가죽이다 보니까요.
우리 기존의 인조 가죽의 단점을 보완한 신소재 가죽으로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댓글에 가구점에서 5년 전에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근데 어떠셨어요? 5년 동안 지금 아직 괜찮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댓글 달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제 대표님께서 20년 이상 쇼룸 운영하시면서 직접 고객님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확실히 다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특히 소파 같은 경우는 처음에 그냥 가서 쇼룸에 가서 앉았을 때 편안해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5년, 지금 딱 쓰셨으면은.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일주일, 뭐 한 달 이 정도는 괜찮겠지만 1년, 2년, 3년 지나면 댓글에 지금 아이고 망했어요 이렇게 하시잖아요.
망했대요. 어머.
근데 저희는 이미 20년 이상 쇼룸을 운영한 경력이 있기 때문에 바로 망하는 그런 기업도 아니고요.
<laughs> 맞아요.
딱 그런 노하우가 담긴 제품이기 때문에 왜 이렇게 이거는 앉으면 앉을수록 꺼지는 느낌이 아니라 왜 점점 더 편안해지지? 훨씬 더 내 몸에 맞아가는 기분이 들지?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우리 엄마들 사이에 그런 말이 있어요, 영감님.
네.
뭐냐면 제가 24개월 아들 키운다 했잖아요.
아, 맞아요.
엄마들 사이에 소파는 비싼 거 사는 거 아니다. <laughs> 이런 말이 있어요.
하, 그치. 애기 다 키우고 그래야지. <laughs>
왜냐면은 한 2년마다 바꿔야 되는데 소파를 왜 비싼 걸 사? 이렇게 이야기하신단 말이에요.
아, 어떡해.
그래서 요새 진짜 많은 분들이 5, 60만 원대 소파를 진짜 많이 구매를 하시거든요.
네.
근데 아마 아까 전에 지금 우리 혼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요.
망하신 분.
그렇게 내가 선택을 했다가 약간 선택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느끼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아, 맞아요.
왜냐면 우리는 쇼룸 같은 데 가서 딱 3분 앉아보고 그냥 구매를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 소파의 수명은 3년이 지나야 알 수가 있어요. 3년 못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 대표님이 이걸 만들기 전에 뭐라고 이야기해 주셨냐면, 옷은 빨아봐야 알고요.
맞아요. 맞아.
소파는 3년 뒤부터 안 돼요.
근데 모르지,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겉에가 뭔지 이런 부분을 보셔야 되는데 다들 소파는 고르기가 진짜 어렵다고 이야기를 해요.
네.
뭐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 브랜드 몇 개 중에서 그냥 고르면 되는데 근데 소파는 가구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네.
브랜드 진짜 많죠. 소재 진짜 많죠.
맞아요. 네.
선택지가 이만큼 많으니까 그래서 좀 구매하기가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그리고 페이지에도 안 나와 있어요.
네. 아, 맞아.
네. 안 나와 있어서. 근데 이게 왜 안 나와 있냐면 약간 불편한 진실일 수도 있대요.
뭐요, 뭐요?
영광님 이거 안에를 딱 잘랐을 때 내장재가 뭔지 폼이 뭔지 이런 거 보고 구매하세요?
네. 못 보죠. 우리가 가서 칼로 긁어볼 수도 없고.
<laughs> 네.
네.
자, 그렇게 되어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우리가 소파나 매트리스 구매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기준 자체가 조금은 이제 잡혀 있어요. 그렇죠? 한 2, 300만 원대는 폼도 되게 두껍고 무겁고 딱 탄탄하니까 밀도 자체가 좋으니까 우리 몸을 받쳐주고 꺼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소파는요, 그 부분이 잘 알려져 있지가 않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여드릴 건데, 네, 맞아요, 여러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저희가 튼튼한 내장재 보여드렸었잖아요. 제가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거는 매트리스의 심장, 소파의 심장은 폼이에요, 폼.
네. 폼.
폼이에요. 이게 폼이 진짜 단단하고 밀도가 좋아야 그래야지 안 꺼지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우리 3분만 앉아보고 결정을 하기 때문에 잘 모른단 말이에요.
맞아.
근데 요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왜 쓰는 소파가 1, 2년 만에 꺼졌을까라고 얘기를 해보면은 여러분 여기가 지금 보면은 되게 알록달록한 제가 요거 색종이 이렇게 잘라왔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요 소파를 쓰다가 딱 잘랐는데 이렇게 만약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조각조각 난 걸.
네, 조각조각. 이게 뭐냐면, 네, 우리가 매트리스를 만들거나 소파 그 폼 자체를 하나로 통으로 만들고 나서 자투리들 있잖아요.
맞아, 맞아.
네, 그런 자투리들을 모아서 만든 재생 스폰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들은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해서 모아서 다시 압축을 해서요. 이렇게 다시 면처럼 만들어서 만든다라고 하더라도 문제는 뭐냐? 얘네마다 경도라든지 얘네마다 그런 게 다 다르잖아요.
다 다르지, 맞아.
네, 그래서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지금 1년 정도는 괜찮은데 2년, 3년 지날 때부터 갈라지고 꺼지고 안쪽에서 굉장히 많은 일이 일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근데 저희 루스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 통입니다. 통.
통으로.
통으로. 이렇게 가루가 아니라 저희가 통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통폼 같은 경우는 어때요?
네.
이게 단단하겠죠. 그리고 하나로 만들어졌다 보니까요.
네.
꺼짐 자체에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와.
이렇게 통으로 제작한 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쩐지 오래 앉아도 꺼지지 않는 그 비결이 폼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폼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 통폼에도 종류가 많은데 저희가 뭐 저렴한 제품 같은 경우, 뭐 저렴한 브랜드 같은 경우는 20만 원대의 제품도 있대요.
네.
통으로 들어가도.
네.
근데 이게 조금 신경 썼다 하면 한 30만 원대. 그치만 저희 제품 골드폼이라고 해서 40kg 이상, 우리가 키로로 쟀을 때 40kg 이상의 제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쩐지 앉아도 잠깐 앉았을 때 좋은 게 아니라 앉으면 앉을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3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와, 진짜 제대로 잘 샀다.
40kg 이상.
그리고 아까 우리가 50만 원대에 요즘 제품 많이들 구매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네.
50만 원대의 제품을 구매하셨어요. 근데 한 1, 2년 쓰고 또 바꿔? 그러면 한번 또 50만 원대의 제품을 또 구매하시잖아요. 그럼 결국 뭐 100에서 120만 원 쓰신다면 오늘 저희가 120만 원대로 6인용 가져가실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다면 뭐 두 번에 나눠서 구매하지 마시고, 그럼 쓰레기만 나오고 또 뭐 설치비 또 내지 마시고 제대로 된 거 그냥 한번 제대로 된 거 구매하셔서 5년, 10년 오래오래 사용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돈 아끼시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희는 여러분 그냥 패브릭 소파가 아니라 여기 110도에 기대는 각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누워버리면은 이게 되는 거예요.
네.
어떤 소파는 막 움직이고 해야 되는데 그냥 나는 가방이랑 같이 딱 들어오자마자 여기 앉고 싶은 공간이 되는 거죠.
나 이거 너무 좋아. 와, 진짜 근데 보통 소파 잘못 구매하시면은 소파가 좀 약간 목이 불편하다거나 소파 자체가 불편해서 보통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앉아 있어요.
여기 앉잖아요.
여기 앉아 있어요. 여기.
소파에 안 앉고 그냥 아, 나 그냥 여기가 더 편한 것 같아. 여기 앉아서 그 TV 보고 밥 먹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여러분, 저희 우리 클라우드로 오시면은 뭐 바닥에 앉으신 분 간혹가다 계시겠지만 일단 이 110도의 경사가 정말 편안하다고 느껴지고, 제가 또 좋았던 거는 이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맞아요. 네.
저희가 보통의 이런 소파를 어쨌든 이렇게 조각조각해서 맞춰놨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사실 떨어뜨려 놨을 때 따로따로 사용은 사실 안 되지 않을까요?
원래 그렇죠. 네, 대부분 이렇게 해서 딱 보이는 모양만 되어 있는 소파들은요, 이 안쪽은 신경을 안 쓰게 돼요.
네.
근데 저희가 내장재 탄탄하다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겉포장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사이사이까지 괜찮을까요, 영광님?
네. 제가 한번 이 사이를 벌려서 좀 보여드릴게요.
<gasps> 네. 우와.
저는 이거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여러분.
저도요. 우와. 자, 여러분 여기를 꼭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소파 매장에 가서도 이거를 꼭 보셔야 돼요.
네.
가성비 소파라고 해서 봤더니 여기는 그냥 부직포로 처리한 상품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저희는요, 지금요, 얘를요, 모듈처럼 떨어뜨려 놔도 될 만큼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 이 똑같은 동일한 소재로 그대로 쌓여져 있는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와. 네, 그래서,
자, 네, 여기 사이에다가 아이가 뭘 흘렸어요. 그럼 어떡해요? 탁 떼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닦아주면 돼요.
바로. 맞아.
네.
관리하기도 너무 쉽고, 진짜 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이런 데 틈에 막 털 들어가고 막 먼지 끼고 이러면 관리하기 정말 어렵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언제든지 분리도 되고 이게 독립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약간 이 방에서는 약간 요거 약간 이렇게 6인용으로 구매하셨다가 약간 좀 인테리어 바꾸고 싶다 하신 분들은 그때 그때 맞아.
네. 집이 넓으신 분들은 요렇게 떼서 여기다가 그냥 중간에다가 협탁 같은 거 같이 넣으셔도 돼요.
맞아. 그럼 훨씬 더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우리 가족은 사랑하지만 조금 거리가 좀 있으면 좋겠다 <laughs> 하시는 분들도 살짝 이렇게 떼서 사용도 가능하지만 붙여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고, 제가 이렇게 잡은 김에 여기 살짝 아래쪽에 보시면은 저희 지지대 부분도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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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저희 여기 아래쪽에 소파 지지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지지대 좋아요. 네.
여기에 지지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소파 구매하시면 요 아래쪽에 지지대까지는 기대를 못 하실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여러분, 요게 있어서 좋은 게 훨씬 더 이 지지력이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소파 구매했는데 자꾸 소파가 꺼져요, 휘어요 하셨던 분들, 저희가 아래쪽에서 지지대 역할을 한번 더 잡아주니까 확실히 구매하셨을 때 왜 루스인의 우리 클라우드로는 이렇게 뭔가 푹 꺼진 느낌이 없지?
맞아요. 네.
오래오래 앉아도 왜 휘지가 않지? 저희가 안에 내장재도 훌륭하지만 한 번 더 아래쪽에 지지대까지 받쳐드렸다라고 보시면은,
거기에서 진짜 중요한 게 여기까지 이렇게 다 마이크로파이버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니까 솜을 진짜 야무지게 <laughs> 채워주셨어.
그러니까 진짜 고탄성 폼 위에다가요 마이크로파이버 솜을 저희가 싹 채워놨는데 아까 전에 영광이 여기 앞에 앉아주셨잖아요.
네, 맞아요.
대부분 소파가 여기 딱딱하면은 여기서 못 기대 있거든요.
아, 맞아. 등이 베겨.
근데 우리가 다들 뭔가 가족들끼리 딱 와가지고 이렇게 앞만 쳐다보고 있지 않아요.
아, 맞아요.
그쵸? 어떤 사람은 여기 앉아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게 진짜 맞잖아요.
앉아있고.
여러분. 원래 이게 맞잖아요. <laughs> 그렇잖아.
맞아. 이러고 있죠, 보통.
이런 느낌이 맞잖아. 이렇게 TV 보는 게. 한 명은 여기 있고 뭐 시켜 먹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이렇게 리모컨 막 돌리고 하는 게 맞는데, 이런 부분이 다 이게 불편하면은 못 기대게 되거든요.
네. 맞아요. 이렇게 보면은. 네.
근데 지금요, 딱 기대도 여기가 편안한 느낌이고요.
맞아요. 네.
저도 지금 여기 등받이 자체가요, 저희가 여기에 진짜 많은 마이크로 화이바가 들어가 있거든요.
와.
보이시죠? 그러니까 저희 클라우드로 같은 경우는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아래쪽에는 약간 소프트 미디움으로 부드럽지만 단단하게 받쳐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누르면은 쓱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와.
이게 바로 구름 같은 그 느낌을 만들어주는 마이크로 화이바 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gasps>
보세요, 여러분. 쑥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용.
네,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바로바로.
솜이 꺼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내 몸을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등받이로 딱 기댔을 때도 보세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쓱 들어가는 거예요.
너무 편하잖아.
이 각도가 진짜 매직 각도예요.
그니까.
완전.
내장재가 풍성하게 들어간 듯 하는데 진짜로 아낌없이 넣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여기 110도도 있지만 여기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응. 네.
저희가 58cm 정도로 저희가 준비해놨는데 이게 좋은 게 사실 소파는 앉아서만 이용하지 않고 누워서 이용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잖아요.
맞아요. 응. 그렇죠.
특히 누가 놀러 왔다 할 때 어디서 자야 되지 하면은 그냥 여기 자도 제가 지금 요거까지 들어가 있잖아요.
누워보세요. <laughs> 여기서 자야지.
이거 이렇게 해서 하면은 너무나 편안하게, 그리고 여기 목 받쳐주는 느낌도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이게 너무 높잖아요.
네.
그러면은 소파 잘못 샀단 소리 나와요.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요거를 daybed로도 이용하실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편안하다라고 하는 그 높이를 저희가 만들었고요. 이거 전부 다 설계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진짜 남자 한 명이 이렇게 해서 그냥 쑥 누워도 지금 딱 저희 하나, 이 소파 하나에 정말 다 차지할 정도로 되게 편안하게 누워 있고요.
와. 맞아요.
그리고 코너 소파의 장점은요. 보세요, 여러분. 저도 누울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이래서 코너 코너 하는구나. 네.
이러니까 이렇게 해서 TV를 이렇게 보게 되는 거잖아요.
네.
아, 요새 흑백 그거 많이 보던데.
맞아.
<laughs>
<laughs> 이렇게 편안하게 넉넉하게 이용 가능하죠.
원래 대부분 알고 계시는 요 사양을 그대로 입력하게 되면은 300만 원, 500만 원대 사양이 나오는데 그 최고가 사양을 무려 120만 원대로 가지고 왔으니까 자, 이거 부담 없이 오늘 데려가시면 좋겠죠?
네. 맞아. 맞아요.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말씀드리면 저희 아래쪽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저희 두 가지 상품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저희가 지금 앉아있는 가죽 제품도 저희가 걸어놨고 패브릭 제품도 저희가 링크 걸려있기 때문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 타고 가셔서 저희 지금 아직도 고민해봐야겠다 하신 분들은 알림 설정 좀 해주시고 찜하게 눌러두시면은 언제든지 또 정보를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 저희가 방송 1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저희 이 패브릭 제품 영상도 한번 빠르게 보여드릴까요?
네, 맞아요. 네, 또.
패브릭인데 패브릭은 보통 흡수하잖아요.
패브릭인데.
근데 뱉어내는 걸 보면은 확실히 여러분들께서 안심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안심하고 쓰실 수 있는 저희가 2종의 소파 준비했고요. 루스인 더보기 더보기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은, 네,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리뷰들도 진짜 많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서 제대로 된 소파 오늘 잘 구매하셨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보기 더보기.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루스인과 함께했던 쇼호스트 영광이었고요.
네, 저는 쇼호스트 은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